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미용실입니다.
미용실입니다.
오늘은 톤다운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면접을 준비 중이신 분이라던가 학생분들 방학 끝났을 때 어떻게 톤다운을 해야 되는지 궁금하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음, 음,
뭐 안 해 오늘은? 어. 톤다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어, 원하는 머리로 어둡게 잘?
그렇지. 그렇게 하시면 돼요, 여러분. 원하는 머리를 잘 선택해서 어둡게 잘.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어, 아니야, 다시 해.
아, 다시 해야지. 어, 그럼.
어, 그래, 해봐. 그러면 어떻게 톤 다운을 해야 될까요?
어떻게? 자기가 생각하는 머리 색깔이 있잖아.
음,
그걸 잘 설명해야 돼.
어둡게 하면 되잖아.
어둡게?
음, 어.
어둡게보다 어두운 것도 종류가 많잖아. 갈색빛의 어둠이 있고,
학교에서 안 걸릴 만큼만 해주세요 하면 무슨 색 발라줄 것 같아?
어, 자연갈색?
자연갈색.
모르겠어.
어.
이거 쉽게 설명해야 되잖아. 어떻게 하지?
이걸 설명하기가 되게 어려워서 그동안 톤 다운에 관한 영상이 좀 늦어진 감이 있죠. 톤다운, 하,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요. 뿌리랑 비슷해짐이 있는 색으로 해주고 싶어요.
응, 응, 응. 그럼 검은색.
그렇지. 뿌리 염색 그만 신경 쓰고 싶어요.
어, 까만색.
머리가 너무 색이 많아요.
어,
그냥 좀 차분하게 톤 일치시켰으면 좋겠어요. 머리 두피 이거 뿌리 쪽도 신경 안 쓰고 싶고.
까만색 하셔야 되겠네.
백 퍼센트 커버되지.
응, 맞아.
까만색은 백 퍼센트 커버돼. 까만색.
<laughs> 근데 그게 있잖아.
까만색이 아니야. 음.
까만색도 종류가 검은색 있고 덜 검은색 있고 덜 덜 검은색 있고.
그건 감정적인 거지. 염색약의 블랙이 그러게 여러 종류야?
<laughs> 그러진 않지.
어, 블랙 염색하기 전에 꼭 보라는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다시피 한국 사람은 블랙이 아니에요. 블랙이 그 염색약 번호로 일 번이거든요. 일 번에 가까운 모발은 거의 없어요.
톤다운 염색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발라준 사람도 필요하고 그 머리에 바를 양, 염색약을 두 배 이상 넉넉히. 음.
맞아 맞아 진짜 톤 다운을 약을 딱 이렇게 바르죠.
음.
그러면 안 발라진 부분이 생각보다 셀프로 할 때 정말 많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중간중간 보일 수도 있고, 톤 다운을 진행시킬 때 모발이 생각만큼 안 어두워질 때가 있어요. 그때 약을 추가로 투입시키면 추가로 다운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두 배, 두 배 넉넉하게 준비하는 게 좋아요. 발라줄 사람이 색이 톤 다운이 잘 됐나 확인도 해줘야겠죠. 학생들에게 어울리는 톤은 오 레벨, 오 레벨, 오 레벨이 학생들에게 가장 좋은 색상이에요. 오 레벨 하고 나서 와, 아직도 너무 밝은데? 이런 생각 전혀 안 드실 거예요. 오 레벨 충분해요. 직장인들에게 어울리는 컬러는 저는 팔 레벨 추천 많이 해요. 팔 레벨. 이 정도 밝기예요. 이 정도 밝기.
거기에다 블랙을 가져다 대면은 생각보다 밝긴 하거든요. 이게 블랙이고 얘가 팔이에요. 이렇게 되면 밝긴 한데 거슬리는 정도는 아닐 거예요. 그 밝기를 목표로 삼고 약을 바르는 거죠.
음. 음.
약은 일단 오 레벨을 준비하세요.
O N, O B. 이게 그 뒤에 이제 붙여있는 영문 같은 경우에는 오엔은 natural, B는 브라운 이렇게 이렇게 가거든요.
음.
R 같은 경우에는 레드예요. 이게 레드 계열이니까 그것만 피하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N이나 B면 되겠네요. O, N, O, B.
음.
일단 O가 들어가면 톤다운이 많이 이루어질 거예요. 어, O를 발라요. O를 바른 뒤에 누군가 발라주겠죠. 바르는 사람이 있다면 바르고 난 뒤에 십오 분 후에 테스트를 보세요.
음, 음. 음. 그렇지.
테스트를 어떻게 봐야 될까요?
몇 가닥 뜯어서 이렇게 봤을 때 거의 동일하다 싶으면 머리를 감으시면 돼요.
그런데 밝아 아직도 그 생각이 들어.
어? 어, 어느 부분이, 어, 어, 밝아.
아, 어느 부분이 아니라
그러면 다시?
약을 두 배로 준비해야 하는 이유예요.
음.
음. 이게 모발이 저 같은 경우 엄청 탈색을 해가지고 밝잖아요. 여기에다가 오 레벨을 바르면 오 레벨이 절대 안 나와요. 이게 물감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맑은 물에 물감을 검은색을 딱 빠뜨리면 시커멓게 바로 안 되잖아요. 약간 점점 점점 어두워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원하는 만큼 어두워지지 않았을 때 약을 더 타는 거죠. 오 레벨의 약을 모자랐을 때 더 타기 위해 두 배 준비하는 거였어요.
음.
바로 그거죠.
어, 그놈 진지. 잘 잘하잖아.
어, 뭐
민쌤 잘하잖아요. 그놈 진지. <laughs> 어, 어.
오 레벨 완벽할 겁니다. 음. 직장인은 팔 레벨이라고 했는데요. 밝기가 밝으면 오 레벨을 발라도 팔 레벨이 나올 수가 있어요. 탈색을 하셨다면은 오 레벨을 바르세요. 그러면 팔 레벨에 가깝게 나오실 거예요. 거기보다 더 어두워지고 싶다 하면 아까 전처럼 약을 약간 더 발라주시면 더 어두워지실 거예요. 탈색을 안 하셨다면은 팔 레벨을 준비하시면 돼요.
어. 그렇지.
음. 만약에 남자분인데 일 년 육 개월 이상 염색 밝게 하기 싫다 하면은 블랙으로 가셔도 돼요.
음. 음. 어.
여자 단발 이 년에서 이 년 육 개월 정도 염색하기 싫다, 블랙 가셔도 돼요.
음. 음.
거지존 삼 년, 삼 년 육 개월 염색을 밝게 할 일이 없다, 블랙 하셔도 돼요.
음.
허리까지 오는 기장이다. 아, 이거 몇 년이요?
<laughs> 최대한 잡아야지.
와, 어, 칠 년, 칠 년 정도 다 잘려나가는데 칠 년이 걸릴 거예요.
그 사이에 변심하겠다. 머리 염색 바꾸고 싶어가지고.
맞아. 만약에 방금 전에 말한 기간에 자기가 들어간다 싶으면 톤다운 하실 때 블랙을 하셔도 돼요. 그런데 일 년 이내에 놀러를 갈 때, 뭔가 방학이 왔을 때, 어, 계절이 바뀌었을 때,
백 퍼센트야. 진짜 두근두근하니 백 퍼센트라고.
어, 변화를 줄 것 같다 싶으면 오 레벨 이하로 절대 가면 안 돼요.
밝게 하고 싶지. 아,
오 레벨 이하로 가면 어떻게 되나요?
치타.
치타.
어, 얼룩이 져요. 정말. 어, 검은색은 진짜 뺄 때 얼룩이.
손상도 많이 오잖아.
아, 그렇지.
탈색 백 퍼센트 들어가야 되니까. 무언가 내가 일정 기간 동안에 확실히 톤업을 할 일이 없다면 블랙을 하시고, 톤업을 할 일이 있다 싶으면 목표를 오 레벨로 맞추시고 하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응, 응. 어. 이 영상을 보시고
계획적으로 톤다운을 하시고
원하는 결과물이 얻어졌으면 좋겠어요.
이 영상을 참고하고 하신다면 확실히 얼룩이 생길 가능성이 많이 줄어들 거예요.
음.
블랙으로 하면 백 퍼센트 얼룩인데 오 레벨부터는 그나마 커버 가능하더라고요.
마, 맞아, 맞아.
음. 오 레벨도 삼 개월 이내에 톤업 하면 얼룩이 <laughs> 생길 수 있어요. <laughs> 깜빡할 뻔했네. 어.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꼭 눌러주세요.
구독하기.
빠빠이.
안녕. 안녕.
음.
안녕. 염색을 안 한 머리에서 한번 이제 염색이 들어가잖아.
음. 어.
그러면 그때는 진짜 매끈하고 이쁘게 나와.
그러지.
동일하게.
그러지.
아, 그거 진짜, 음.
어.
해준 사람 입장에서도 뿌, 뿌듯해.
어, 뿌듯해. 어, 어.
어, 와, 이쁘다. 이, 이래.
어. 근데 이제 그런 거 있잖아.
음.
톤다운 한 뒤에 탈색을 해가지고 만들었어.
음.
네, 약간 얼룩이 내 눈에 보여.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대부분 손님들이 이렇게 말해. 이 정도면 괜찮아요.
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막 안에서는 아, 아쉬움이 가득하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제 그게 있어.
그러게 되기 싫어서.
이렇게 이 머리가 긴 분인데 염색을, 까맣게 염색을 한지를 까먹어.
음. 음. 아, 맞아. 그런 경우 되게 많아.
어, 어느 정도 이제 지나면 저 오래됐어요. 까만색 한지 오래돼가지고 다 통일해요.
어, 맞아.
그렇게 해가지고 시술 들어가면 이게 좀 이게
맞아. 어. 눈 아래로 다 색 안 나오고 막.
<laughs> 더 여기는 좀 더 어둡고 여기는 이제 본래 발랐던 머리로 나오니까.
어. 그러지. 어. 답답해.
어, 근데 그분, 그런 분들은 대부분 만족해. 밝아 보이니까.
밝아 보이는 거잖아.
어, 그래. 어, 밝아 보이니까 만족하면서 아, 이 정도는 됐어요 이러면서 이 정도는 괜찮아요.
응. 묶었을 때 이 두피 쪽은 다 색이 보이니까 좋아하시는 것 같아.
음. 어. <laughs>
어.
그라데이션이 이쁘다고 좋아하셨어.
어, 그라데이션이 아닌데, 그라데이션이 아닌데, 아, 여러모로 안타까워.
어. 음.
시각의 차이지.
맞아. 이게 시간이 지나면 어느 정도 이제 그걸 잊어먹잖아.
음.
더 오래된 것처럼 생각해가지고. 그건 있어. 뭐, 뭐 하다가 여기까지 왔지?
그러니까.